고래보살도 육신 입으면 너프 되는데 일반 사람들도 육신 벗으면 좀 더 낫나요? 그게 이렇게 일관적으로 말 못하죠. 육신 입어서 더 나은 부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 꿈 상태에서 정신도 못 차리겠는 것도 있겠죠. 육신 입었을 때 더 정신 차려진 것도 있다고 봐요. 육신 벗었을 때 정신 못 차리면 아귀 상태에 막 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때는 이런 말 못 하겠죠. 그러니까 그래도 좀 정신 차리고 좀 정신 차리고 사신 분은 육신 벗어도 좀 더 낫지 않을까요? 사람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육신 입었을 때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나 육신 입어서 지금 이렇게 상태 이러지 육신 벗으면 장난 아닌 거 아니야? 막 이러시면 안 돼요, 다들. 육신 <laughs> 입어서 힘들다는 분은 또 육신 벗으면 또 육신 입어야 되는데 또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말도 안 되는 음모론에 빠지는 이유가 뭘까요? 재밌잖아요, 음모론이. 저도 누가 그럴싸한 음모론 얘기해 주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막 빠지고 싶은데 너무 자명하지 않아가지고 못 빠지고 있는 안타까운 상태예요. 재밌어요, 음모론. <laughs> 세상을 새로운 각도에서 설명한다는 것 자체가 재밌잖아요. 그리고 또 거기서 역발상, 완전히 뒤집어 보는 것들이 많죠. 저는 그런 음모론적 발상은 저는 소중하다고 생각해요. 사물을 이렇게 뒤집어 보는 거. 근데 음모론에 빠지는 건 다른 문제예요. 저도 누구보다 음모론을 재밌어하는 사람인데 못 빠져요. 자명하지가 않으니까. 근데 거기에 빠진다. 이러면 이제 이거는 무지와 아집에 깊게 빠져드는 겁니다. 삶의 재미 좀 보려다가 뭐 재미없고 목표도 없고 의미도 없는 삶에서 뭔가 목표나 의미를 찾으려는 하나의 노력이라고 봐요. 그 방편으로 음모론에 빠지는데 자명을 놓치면요. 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똥차 피하려다 어디 빠진다 하는 격으로 더 심각해질 수도 있으니까 음모론 같은 거는 재미난, 아주 재미난 세상을 완전히 재밌게 해석한 영화나 소설 보듯이 보시되 자명하지 않은데 여러분 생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요즘 대표님 화엄경 강의 듣고 있는데 보통 사람도 공부하면 몇지보살로 갈 수 있는 단계일까요? 도달할 수 없는 길인데 공부의 길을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요. 보통 사람도 노력하시면, 열심히 하시면 일지보살도 갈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누구나인데 올바른 방식으로 최선을 다해서 이번 생에 노력하시면.
시간 허비 안 하시고. 보통 사람이라면 이에요. 전생에 공부 좀 한 사람이면 뭐 2지도 3지도 가겠죠. 그 이상도 가겠죠. 공부 좀 안 했다 싶은 기준으로 해서 이번 생에 노력하시면 일찍 갈 수 있다. 여러분 분발하십시오.